자, 오늘은 공유경제 중에서 공유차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어제 70대 택시기사가 시위 도중에 분신 자살을 했습니다. 벌써 네 번째입니다. 분신 이런 거 제발 하지 마세요. 본인이 희생하면 이슈가 부각되거나 정부나 국민이 경각심을 가질 순 있겠죠. 근데 전환점이 되지는 못합니다. 판을 뒤집을 수 없다는 겁니다. 소중한 생명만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거고 금방 잊혀지는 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그 죽음이 슬픈 건 이 사회를 계속 살아가야 하는 가족들이 있기 때문이죠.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만 파산하면 되는데 지인들에게 채무만 떠안기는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갑작스러운 돌발 행동은 굉장히 이기적인 행동이라고 봅니다. 절대 개인의 자학을 통해서 사회를 바꿀 수 없다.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희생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회가 돌아가는 걸 보면 시황이 계속 변해가고 기업도 휘둘리면서 결국 피해자는 사회를 지탱해주는 노동자에게 전가됩니다. 이런 걸 예상할 수는 있지만 대안을 마련하기 쉽지 않죠. 지금까지 해오던 일, 해오던 패턴을 갑자기 바꾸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진짜 막막한 현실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인간은 나이가 들수록 게을러지고 삶의 관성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상 모든 일에는 이해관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신개념, 신기술이 나올 때마다 입장 차이가 발생하게 되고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없던 게 나타난 거니까 관성에 쩌든 사람들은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택시 업계의 반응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우리 시대의 큰 흐름 중에 하나는 바로 공유입니다. 자원을 무한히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나온 거죠. 대표적인 사례가 에어비앤비가 있습니다. 호텔 하나 없는 에어비앤비가 세계 최대 호텔 체인인 힐튼을 넘어섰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국의 줄 세우기 교육을 뒤집지 못하면 한국에서 이런 기업은 절대 못 나올 겁니다. 암튼 시대는 공유경제 시대로 접어들었고 세상은 변해가는데 사람이 바뀌지 않으니까 충돌이 계속 발생하게 되는 거죠. 현재 타다의 가입자 수가 벌써 50만을 넘었습니다. 지금 문제의 핵심은 이겁니다. 타다 업체에서는 법적으로 11인 이상의 승합차만 예외적으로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타다는 합법적으로 운행하고 있다는 입장이고, 택시업계에서는 법조항은 장거리 운행을 위한 거지 택시처럼 영업하라는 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타다도 카카오 카풀과 같은 서비스라고 보는 거죠. 사실상 타다가 콜택시를 대체하고 있는 거라서 택시업계가 발끈한 거죠. 갑자기 택시업계가 문제를 삼고 들고 일어난 이유는 수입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타다가 없어져도 지금 수입 상황은 똑같을 겁니다. 타다 때문에 본인들의 수입이 감소한 게 아니라 택시를 이용하는 승객의 생활 패턴이 바뀌게 돼서 그런 겁니다. 요즘에는 새벽까지 회식하는 것도 거의 사라져가고 있고 심야버스까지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 이용 빈도가 줄어든 거죠.
분명한 건 타다는 택시업계를 위협하려고 탄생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쏘카와 타다는 택시와 경쟁할 생각이 아예 없고 목표는 자동차 소유를 줄여서 새로운 이동시장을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굳이 택시 서비스 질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타다의 이용자가 늘고 있다는 건 이에 대한 방증일 수밖에 없다. 이제 더 이상 이용자들이 단순 이동만을 위해서 택시를 타지 않습니다. 이왕 돈 내고 가는 김에 추가적인 편의를 원하는 거죠. 여기에는 이용자의 감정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런 일이 처음 있는 것도 아니고 수년 전부터 있어 왔는데 지금까지 택시업계가 변화된 게 거의 없죠. 문제가 발생하면 항상 해결을 모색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게 정상이죠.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밥그릇 뺏긴다고 무작정 투쟁하는 것만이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시간 문제겠지만 정작 택시업체들이 반발하고 항의해야 할 곳은 이러한 공유 플랫폼보다 자율주행 무인자동차 개발업체가 될 겁니다. 무인자동차가 실용화되면 그때는 현대기아차 본사 앞에 가서 데모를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뻔하다는 거죠. 미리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사는 곳이 잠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가까운 거리는 자전거 따릉이를 빌려 타거나 전동 킥보드 킥고잉을 타고 이동하기도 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굉장히 재밌죠. 이미 인도는 공유 모빌리티가 장악하고 있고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게임이 끝난 거죠. 오히려 그 파급 속도가 너무 빨라서 법이 못 쫓아올 정도죠. 이런 공유 모빌리티까지 치고 들어오는 상황에서 타다 하나만 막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차도도 시간 문제입니다. 대세는 거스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변하는 걸 부정하거나 외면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구입하는 가장 비싼 것은 집이고 그 다음이 자동차입니다. 근데 본인 소유의 집을 임대해주고 수입을 얻는 건 되고 내 자동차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동안에 수입을 얻는 건 안 된다고 하고 있는 거죠. 차량으로 출퇴근을 하거나 업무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을 제외하면 차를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운행을 하고 365일에 대한 보험료와 자동차세를 내고 있습니다. 주차해놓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거시적으로 보면 공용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집약적인 기술 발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이 다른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그냥저냥 살 거 아니면 미리 준비하셔야 도태되지 않습니다. 이런 공유경제 플랫폼은 성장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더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플랫폼으로 발전하게 될 겁니다. 자, 결론. 맛집이 마주보고 과다 경쟁을 벌이면 이용하는 소비자만 득을 보는 것처럼 차량 이용에 있어서 선택폭이 넓어지면 결국 우리만 좋은 거다.